안녕하세요. 달빛무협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조귀환 제십일 장 족보 브레이커. 사흘이 지났다. 막천류는 매일 새벽부터 빗자루를 들었다. 해가 뜨기 전에 일어나 연무장에 섰다. 백가세가의 식구들과 함께 무림맹 무사들과 함께 빗자루를 휘둘렀다. 천하의 검성이 마당을 쓸었다. 그것은 무림사의 길이 남을 광경이었다. 처음에는 어색했다. 오십 년간 검만 잡아왔던 손에 빗자루가 낯설었다. 검을 휘두르는 것과 빗자루를 휘두르는 것은 완전히 달랐다. 아니, 같아야 하는데 달랐다. 그것이 문제였다. 검을 휘두르듯 빗자루를 휘둘러야 해. 백운이 말했다. 그런데 당신은 빗자루를 휘두를 때와 검을 휘두를 때가 다르잖소. 왜 다르지? 같아야 하는데. 막천류는 그 말을 이해하지 못했다. 검과 빗자루는 다른 물건이었다. 검은 무기이고 빗자루는 청소도구였다. 어떻게 같을 수 있는가? 물건이 다른 게 아니라 움직임이 달라야 하는 거요. 백운이 고개를 저었다. 검이든 빗자루든 창이든 도끼든 휘두르는 원리는 같소. 허리에서 시작해서 어깨로, 팔로, 손으로, 물건으로 힘이 전달되는 경로는 똑같아야 하오. 그런데 당신은 검을 잡으면 어깨에 힘이 들어가고 빗자루를 잡으면 손목으로 휘둘러. 일관성이 없소. 막천류는 자신의 동작을 돌아보았다. 정말 그랬다. 검을 잡으면 무의식적으로 긴장했다. 적을 벤다는 의식이 생겼다. 그래서 어깨에 힘이 들어갔다. 반면 빗자루를 잡으면 긴장이 풀렸다. 그냥 청소라고 생각하니까. 그래서 손목으로 가볍게 휘둘렀다. 둘 다 잘못된 것이었다. 검을 잡아도 빗자루처럼 편하게 잡아야 하오. 백운이 설명했다. 긴장하지 말고 힘주지 말고 그냥 자연스럽게. 적을 벤다고 생각하지 말고 그냥 움직인다고 생각하시오. 그러면 검이 알아서 벨 거요. 막천류는 고개를 끄덕였다. 이해는 했다. 머리로는 이해했다. 그러나 몸이 따르지 않았다. 오십 년간 쌓인 습관이 쉽게 사라지지 않았다. 검을 잡으면 저절로 긴장하게 되었다. 어깨에 힘이 들어갔다. 시간이 걸리겠군. 백운이 중얼거렸다. 잘못된 습관을 고치는 것은 새로 배우는 것보다 어려워. 당신은 오십 년간 잘못 배웠으니 고치는데도 시간이 걸릴 거요. 얼마나 걸리겠소? 막천류가 물었다. 모르겠어. 사람마다 다르니까. 한 달이 걸릴 수도 있고 일 년이 걸릴 수도 있어. 당신이 얼마나 열심히 하느냐에 달렸어. 막천류는 이를 악물었다. 한 달이든 일 년이든 상관없었다. 해내고 말 것이다. 오십 년간 정체되어 있던 자신의 무공을 한 단계 끌어올릴 수 있다면, 더 강해질 수 있다면 열심히 하겠소. 막천류가 말했다. 좋은 각오요. 백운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날 오후.
막천류는 백운과 함께 대청에 앉아 있었다. 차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다. 주로 막천류가 질문하고 백운이 대답하는 형식이었다. 스승님, 한 가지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막천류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스승님이라는 호칭이 아직 어색했다. 평생 누군가의 제자가 된 적이 없었으니까. 그러나 이제는 인정해야 했다. 눈앞의 노인은 자신보다 훨씬 높은 경지에 있었다. 스승이라 불러도 부족함이 없었다. 물어보시오. 백운이 대답했다. 삼백 년 전의 무림은 어땠습니까? 지금과 많이 달랐습니까? 백운은 잠시 생각에 잠겼다. 먼 곳을 바라보는 눈이었다. 삼백 년 전의 기억을 떠올리는 눈이었. 달랐지. 백운이 말했다. 지금보다 훨씬 강했어. 무공의 수준이 높았고 고수가 많았고 B급도 풍부했지. 지금의 절정 고수가 그때는 일류급이었어. 지금의 일류가 그때는 삼류였고. 막천류의 얼굴이 굳어졌다. 그 말이 사실이라면 자신은 삼백 년 전 기준으로는 일류에 불과한 것이었다. 천하 최강이라 불리던 자신이, 청운검성이라는 칭호를 가진 자신이 왜 그렇게 됐습니까? 막천류가 물었다. 왜 무공의 수준이 떨어진 겁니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 백운이 찻잔을 들었다. 첫째, B급이 유실됐어. 삼백 년이라는 세월 동안 많은 것이 사라졌지. 종이는 세월을 버티지 못하고 기억은 죽음과 함께 사라지니까. 막천류가 고개를 끄덕였다. 그것은 이해할 수 있었다. 둘째, 전쟁이 있었소. 백운이 말을 이었다. 내가 잠든 후 얼마 지나지 않아 큰 전쟁이 있었다고 들었소. 무림과 마교의 전쟁. 그 전쟁에서 많은 고수가 죽었고 많은 B급이 사라졌지. 마교와의 전쟁. 막천류가 중얼거렸다. 그 전쟁에 대해서는 들은 적이 있었다. 이백오십 년 전의 대전. 무림맹과 마교가 격돌한 최대의 전쟁. 무림맹이 승리했지만 그 대가도 컸다. 수많은 고수가 전사했고 수많은 문파가 멸문당했다. 셋째, 가르침이 끊겼소. 백운이 말했다. 고수들이 죽으면서 제자들에게 가르침을 전하지 못했소. B급만으로는 무공을 제대로 익힐 수 없거든. 스승의 가르침이 있어야 해. 그런데 스승들이 죽었으니 제자들은 제대로 배우지 못했지. 그리고 그 제자들이 또 제자를 가르치면서 무공은 점점 퇴보했소. 막천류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 말이 맞았다. 자신도 스승에게 배웠지만 스승도 완벽하지 않았다. 스승의 스승도 완벽하지 않았을 것이다. 세대가 거듭될수록 무공은 조금씩 희석되었을 것이다. 지금 무림은 삼백 년 전의 잔재로 살고 있는 거요. 백운이 말했다.
남은 것을 가지고 버티고 있는 거지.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지 못하고 그래서 정체된 거요. 그것을 바꿀 수 있겠습니까? 막천류가 물었다. 희망을 담은 목소리였다. 바꿀 수 있소. 백운이 고개를 끄덕였다. 내가 기억하고 있으니까. 삼백 년 전의 무공 비급 수련법 모두 내 머릿속에 있소. 시간이 걸리겠지만 다시 가르칠 수 있소. 막천류의 눈이 빛났다. 그렇다면... 그러나 조건이 있소. 백운이 손가락을 들어올렸다. 아무에게나 가르치지는 않겠소. 자격이 있는 자에게만. 겸손하고 노력하고 바른 마음을 가진 자에게만. 당연한 말씀이요. 막천류가 고개를 끄덕였다. 천하의 B급을 아무에게나 가르칠 수는 없지요. 그래서 당신을 시험한 거요. 백운이 말했다. 당신이 겸손한지 노력할 수 있는지 바른 마음을 가졌는지 지난 사흘간 지켜봤소. 막천류가 긴장했다. 시험이었다고? 지난 사흘간의 빗자루 수련이 시험이었다고? 그렇다면 결과는? 합격이요. 백운이 피식 웃었다. 막천류의 얼굴에 안도가 떠올랐다. 감사합니다. 감사할 것 없소. 당신이 노력한 거니까. 백운이 찻잔을 내려놓았다. 이제 본격적으로 가르치겠소. 빗자루 기초는 익혔으니 다음 단계로 넘어가지. 다음 단계요? 검이요. 백운이 말했다. 빗자루로 배운 것을 검에 적용하는 거요. 빗자루를 쓸 때의 느낌, 그 자연스러운 흐름을 검에도 담는 거요. 막천류의 눈이 빛났다. 드디어 검이었다. 빗자루가 아니라 검, 그의 본업이었다. 지금 당장 해도 되겠습니까? 급하군. 백운이 피식 웃었다. 좋소, 검을 가져오시오. 막천류가 자리에서 일어났다. 그리고 방으로 가서 자신의 검을 가져왔다. 청운검. 청운문에서 대대로 내려오는 명검, 푸른빛이 감도는 아름다운 검이었다. 좋은 검이군. 백운이 검을 바라보았다. 그런데 이 검에서 익숙한 기운이 느껴지는군. 어디서 났소? 청운문에서 대대로 내려오는 검입니다. 막천류가 대답했다. 청운진님께서 남기신 검이라고 들었습니다. 아, 그래? 백운이 눈을 가늘게 떴다. 청운이 만든 검이군. 그 녀석 나한테 검 만드는 법을 배워서 스스로 만들었구나. 그때 가르쳐준 것이 이렇게 남아있다니. 막천류는 놀랐다. 이 검이 스승님께서 가르쳐주신 방법으로 만들어진 겁니까?
그렇소. 검에 새겨진 문양을 보면 알 수 있어. 이 패턴은 내가 청운에게 가르쳐준 방식이야. 영기를 검에 봉인하는 방법이지. 막천류는 자신의 검을 다시 바라보았다. 평생 사용해온 검이었다. 그 검이 삼백 년 전 스승님의 가르침으로 만들어진 것이라니 이상한 인연이었다. 자, 검을 들어보시오. 백운이 말했다. 막천류가 검을 들었다. 그 순간 백운의 눈이 빛났다. 멈추시오. 막천류가 동작을 멈췄다. 뭐가 잘못됐습니까? 다 잘못됐소. 백운이 한숨을 쉬었다. 검을 잡는 순간 어깨에 힘이 들어갔소. 빗자루 잡을 때는 그러지 않았는데. 막천류는 자신의 어깨를 느껴보았다. 정말 그랬다. 검을 잡으니 무의식적으로 긴장했다. 어깨에 힘이 들어갔다. 사흘간 빗자루 수련을 했는데도 검을 잡으니 원래대로 돌아갔다. 이게... 막천류가 당혹스러워했다. 오십 년의 습관이요. 백운이 말했다. 사흘로 고쳐질 리가 없지. 시간이 걸릴 거요. 그러니 조급해하지 마시오. 막천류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다시 검을 내려놓았다. 빗자루부터 다시 하겠습니다. 그래, 그게 좋겠소. 백운이 고개를 끄덕였다. 빗자루로 완전히 익힌 후에 검으로 넘어가시오. 서두르면 오히려 늦어지니까. 막천류가 빗자루를 집어들었다. 그리고 다시 마당을 쓸기 시작했다. 천하의 검성이 빗자루를 들고 마당을 쓸었다. 그것은 무림사의 길이 남을 광경이었다. 그때 장원 입구에서 소란이 일었다. 손님이 왔습니다. 경비를 서던 머슴의 외침이었다. 백운이 고개를 돌렸다. 장원 입구에 사람들이 서 있었다. 대여섯 명, 모두 무인의 복장을 하고 있었다. 그런데 무림맹 사람들은 아니었다. 복장이 달랐다. 문양이 달랐다. 저건... 막천류가 눈을 가늘게 떴다. 화산파로군. 화산파. 구파일방 중 하나. 검술로 유명한 정파 문파. 무림맹에 소속되어 있지만 독자적인 세력을 가진 거대 문파. 화산파가 왜 여기에? 막천류가 의아해했다. 백운은 담담하게 바라보았다. 화산파 무인들이 장원 안으로 들어왔다. 그들의 앞에 선 자는 오십 대 남자였다. 얼굴에 위엄이 있었고 걸음이 당당했다. 허리에 찬 검에서 예리한 기운이 뿜어져 나왔다. 저자는... 막천류가 중얼거렸다. 화산파의 장로 유청풍, 화산파에서 손꼽히는 검수요.
유청풍이라 불린 남자가 대청 앞까지 왔다. 그리고 주위를 둘러보았다. 그의 눈에 막천류가 들어왔다. 이거 참, 청운 검성께서 여기 계셨군요. 유청풍이 말했다. 그의 목소리에는 놀라움이 담겨 있었다. 무림맹에서 청운 검성이 어디론가 갔다고 하더니 여기 계셨습니까? 그렇소. 막천류가 대답했다. 여기서 수련 중이요. 수련이요? 유청풍의 눈이 커졌다. 검성께서 수련을 하신다고요? 여기서요? 그렇소. 막천류가 고개를 끄덕였다. 유청풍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었다. 청운검성이 수련을 한다니, 그것도 몰락한 세가에서. 이미 천하 최강이라 불리는 자가 무슨 수련을 더 하겠다는 것인가. 그때 유청풍의 시선이 백운에게 닿았다. 그리고 그는 멈칫했다. 백발백수의 노인, 그러나 위압감이 대단했다. 막천류와 함께 앉아있는데 둘 사이에서 어느 쪽이 더 높은지 한눈에 알 수 있었다. 백운이었다. 이분은? 유청풍이 물었다. 천운무신 백운 거사시오. 막천류가 대답했다. 삼백 년 전 천하를 평정하신 분이시오. 유청풍의 얼굴이 굳어졌다. 삼백 년 전이라고요? 농담하시는 겁니까? 농담이 아니요. 막천류가 고개를 저었다. 진짜요? 삼백 년 전 석상에서 잠들어 계시다가 최근에 깨어나셨소. 유청풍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었다. 삼백 년 전 인물이 살아있다니, 석상에서 깨어났다니, 그것은 전설이나 신화에서나 나올 법한 이야기였다. 증거가 있습니까? 유청풍이 물었다. 증거는 내가 보여주지. 백운이 처음으로 입을 열었다. 유청풍의 시선이 백운에게 고정되었다. 당신이 천운무신이라는 증거를 보여줄 수 있어? 증거? 백운이 피식 웃었다. 그래, 보여주지. 그가 유청풍을 빤히 바라보았다. 오래도록 바라보았다. 유청풍이 불편해졌다. 왜 저렇게 쳐다보는 것인가? 무언가를 읽으려는 것 같았다. 무언가를 파악하려는 것 같았다. 너 화산파 사람이지? 백운이 물었다. 그렇소. 화산파의 시조가 누군지 아느냐? 화산진인이시오. 삼백 년 전에 화산파를 창건하신 분이시오. 그래, 화산이. 백운이 고개를 끄덕였다. 화산은 내 제자 중 하나였어. 막내였지. 재능은 있었는데 게을러서 맨날 혼났어. 그 녀석 코 옆에 점이 있었는데. 유청풍의 얼굴이 굳어졌다. 코 옆에 점이요? 그래, 코 오른쪽에 작은 점이 있었어. 그래서 코점쟁이라고 놀렸지. 유청풍의 얼굴이 일그러졌다. 화산파의 시조인 화산진인. 그분의 초상화가 화산파 본산에 걸려 있었다. 그 초상화를 유청풍은 수천 번도 넘게 보았다. 그리고 그 초상화에는 코 오른쪽에 작은 점이 있었다. 그, 그건... 유청풍이 말을 더듬었다. 어디서 그것을 알았소? 화산파 본산에 가보셨소? 가본 적 없어. 화산파가 어디 있는지도 몰라. 백운이 어깨를 으쓱했다. 삼백 년 전 기억일 뿐이야. 그 녀석이 내 제자였으니까. 유청풍은 할 말을 잃었다. 화산진인의 코 옆점은 유명하지 않았다. 화산파 내부에서도 아는 사람이 많지 않았다. 초상화를 자세히 봐야만 알 수 있는 작은 점이었다. 외부인이 알 리가 없었다. 그런데 이 노인은 알고 있었다. 그것도 코점쟁이라고 놀렸다고 했다. 그것은 가까운 관계에서나 할 수 있는 말이었다. 스승과 제자 관계에서나. 정말로 천운무신이십니까? 유청풍의 목소리가 떨렸다. 그렇다고 했잖아. 백운이 담담하게 대답했다. 그런데 너는 화산의 후예치고는 좀 다르네. 눈 모양이 달라. 화산은 눈이 가늘었는데 너는 눈이 둥글어. 방계인가? 유청풍이 고개를 끄덕였다. 예, 저는 방계 출신입니다. 직계는 아닙니다. 그렇구나. 어쨌든 화산의 피가 흐르고 있군. 백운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서 여기는 무슨 일로 왔느냐? 유청풍은 잠시 망설였다. 원래 왔던 목적이 있었다. 그러나 지금 상황이 예상과 너무 달랐다. 천운무신이 정말로 살아있다니, 화산진인의 스승이 눈앞에 있다니. 그, 그것이... 유청풍이 말을 더듬었다. 소문을 듣고 왔습니다. 백가세가에 대단한 고수가 나타났다는 소문을. 그래서 확인하러... 확인하러 왔다? 백운이 눈을 가늘게 떴다. 그러면 확인했으니 됐겠네. 돌아가시오. 잠, 잠깐만요. 유청풍이 황급히 말했다. 부탁드릴 것이 있습니다. 부탁? 가르침을 청하고 싶습니다. 유청풍이 무릎을 꿇었다. 화산진인의 스승이시라면 화산파의 무공에 대해서도 아시겠지요. 화산파의 검법이 원래 어땠는지, 어떻게 수련해야 하는지 가르쳐 주십시오. 백운은 무릎 꿇은 유청풍을 내려다보았다. 왜 그걸 알고 싶은 거냐? 화산파의 검법이 정체되어 있습니다. 유청풍이 고개를 숙였다. 삼백 년간 발전이 없었습니다. 아니, 오히려 퇴보했습니다. 옛 기록에는 화산파의 검법이 천하제일이었다고 하는데 지금은 그렇지 못합니다. 무언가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 잃어버렸지. 백운이 고개를 끄덕였다. 화산이 내게 배운 것의 십분의 일도 남아있지 않을 거야.
세월이 그렇게 만든 거지. 그것을 되찾고 싶습니다. 유청풍이 간절하게 말했다. 화산파를 다시 일으키고 싶습니다. 옛 영광을 되찾고 싶습니다. 백운은 잠시 생각에 잠겼다. 화산, 그 녀석을 가르쳤던 기억이 있었다. 게으르지만 재능은 있었다. 가르치면 잘 따라왔다. 잔소리를 해도 싫은 내색 없이 받아들였다. 좋은 녀석이었다. 그 녀석의 후예가 눈앞에 있었다. 가르침을 청하고 있었다. 일어나라. 백운이 말했다. 유청풍이 조심스럽게 일어났다. 가르쳐줄 수 있어. 그러나 조건이 있어. 무엇이든 말씀하십시오. 첫째, 내 방식대로 배워야 하오. 예. 둘째, 겸손해야 하오. 화산파 장로라는 직함은 내려놓으시오. 예. 유청풍이 이를 악물었다. 쉽지 않은 조건이었다. 그러나 받아들여야 했다. 셋째, 백운이 피식 웃었다. 마당을 쓸어야 하오. 마당이요? 유청풍이 눈을 깜빡였다. 그리고 옆을 보았다. 막천류가 빗자루를 들고 있었다. 청운검성이 빗자루를 들고 있었다. 검성께서도 마당을 쓰시는 겁니까? 그렇소. 막천류가 고개를 끄덕였다. 이것이 첫 번째 수련이요. 유청풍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었다. 청운검성이 마당을 쓴다니, 그것이 수련이라니, 상식을 벗어난 일이었다. 그러나 거부할 수 없었다. 천운무신의 가르침을 받을 수 있는 기회였다. 화산파를 다시 일으킬 수 있는 기회였다. 마당을 쓰는 것쯤이야 할 수 있었다. 알겠습니다. 유청풍이 고개를 숙였다. 마당을 쓰겠습니다. 좋소. 백운이 고개를 끄덕였다. 빗자루를 가져오시오. 해가 기울어갔다. 백가세가의 연무장에는 기묘한 광경이 펼쳐져 있었다. 청운 검성 막천류와 화산파 장로 유청풍이 나란히 빗자루를 들고 있었다. 천하에서 손꼽히는 두 검수가 마당을 쓸고 있었다. 그들 뒤로는 무림맹 무사들과 화산파 무인들도 빗자루를 들고 있었다. 모두가 진지했다. 아무도 웃지 않았다. 빗자루를 들고 마당을 쓰는 것이 우스워 보일 수도 있었다. 그러나 백운이 빗자루로 검을 막아내는 것을 본 후로는 아무도 우습게 여기지 않았다. 빗자루에도 무공이 담길 수 있다는 것을 알았으니까. 자세가 흐트러졌소. 백운이 유청풍에게 말했다. 어깨에 힘이 들어갔소. 빼시오. 예, 스승님. 유청풍이 자세를 고쳤다. 그는 이미 백운을 스승이라 부르고 있었다. 불과 한 시즌 만에 마음이 바뀐 것이었다. 백운의 지적이 너무나 정확했기 때문이다. 어깨에 힘이 들어간 것을 어떻게 알았는지, 자신도 모르던 것을 어떻게 집어낸 것인지. 그것은 진정한 고수만이 할 수 있는 일이었다. 화산의 검법은 유연함이 생명이요. 백운이 설명했다.
물처럼 흐르고 바람처럼 스치는 것. 그것이 화산검법의 핵심이요. 그런데 지금 화산파 검법은 강함만 추구하고 있지 유연함을 잃어버린 거야. 유청풍의 눈이 커졌다. 그 말이 맞았다. 화산파의 검법은 점점 강해지는 방향으로 발전해왔다. 더 빠르게, 더 강하게, 더 날카롭게. 그것이 발전이라고 생각했다. 그러나 잃어버린 것이 있었다. 유연함, 물처럼 흐르는 검, 바람처럼 스치는 검, 그것이 화산검법의 원래 모습이었는지도 몰랐다. 빗자루를 쓰면서 물의 흐름을 생각하시오. 백운이 말했다. 빗자루가 물처럼 흐르도록 막히지 않고 끊기지 않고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의 흐름으로. 유청풍이 빗자루를 휘둘렀다. 처음에는 어색했다. 물처럼 흐르라니. 그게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지 않았다. 그러나 계속 반복했다. 한 번, 두 번, 열 번, 백 번. 점점 감이 왔다. 빗자루가 저절로 움직이는 느낌. 힘을 주지 않아도 알아서 흘러가는 느낌. 마치 물이 흐르듯. 오. 백운이 고개를 끄덕였다. 느낌을 잡았군. 그 느낌을 잊지 마시오. 그것이 화산검법의 핵심이요. 유청풍의 눈에 눈물이 맺혔다. 평생 찾아 헤매던 것이었다. 화산검법의 진수, 잃어버린 원래의 모습, 그것을 찾은 것 같았다. 불과 한 시즌 만에. 감사합니다. 유청풍이 고개를 숙였다. 감사할 것 없소. 아직 시작일 뿐이요. 백운이 말했다. 이제부터 매일 빗자루를 쓰시오. 한 달이면 감이 완전히 잡힐 거요. 그 후에 검으로 넘어가면 돼요. 예, 스승님. 유청풍이 힘차게 대답했다. 그는 이미 화산파 장로라는 직함을 잇고 있었다. 지금 그는 그저 제자였다. 천운무신의 제자, 그것이 더 자랑스러웠다. 저녁이 되었다. 백가세가의 식당은 인원이 더 늘어서 북적거렸다. 원래 식구들에 더해 무림맹 무사들, 화산파 무인들까지 백 명이 훨씬 넘었다. 식당이 터질 것 같았다. 그러나 음식은 충분했다. 영채로 만든 요리가 끝없이 나왔다. 거대 배추 겉절이, 거대 무깍두기, 거대 고추 장아찌, 거대 호박죽. 모두가 맛있게 먹었다. 이건 정말... 유청풍이 감탄했다. 먹을수록 몸에 기운이 차오르는군요. 영채요.
백소희가 설명했다. 영기를 머금은 채소입니다. 고조 할아버님께서 텃밭에 영기를 불어넣어 키우셨어요. 영기를 불어넣어서 채소를 키운다고요? 유청풍의 눈이 커졌다. 그런 것이 가능합니까? 가능하지. 백운이 대답했다. 삼백 년 전에는 그렇게 영채를 재배하는 농장이 있었어. 지금은 그 기술이 사라졌지만. 유청풍은 감탄을 금치 못했다. 영채를 직접 재배한다니, 그것은 무림의 엄청난 혁신을 가져올 수 있는 일이었다. 영약은 희귀하고 비싸서 구하기 어려웠다. 그러나 영채를 재배할 수 있다면 수련의 효율이 획기적으로 높아질 터였다. 이 기술을 화산파에도 가르쳐 주실 수 있겠습니까? 유청풍이 조심스럽게 물었다. 가능하지. 백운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러나 그것은 나중 일이요. 지금은 검법부터 배우시오. 예, 알겠습니다. 유청풍이 고개를 숙였다. 그는 욕심을 부리지 않기로 했다. 지금 당장 모든 것을 얻으려 하지 않기로 했다. 천운무신이 살아계시는 한 배울 기회는 얼마든지 있을 터였다. 그런데 스승님, 막천류가 입을 열었다. 한 가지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물어보시오. 삼백 년 전 스승님의 제자가 몇 명이었습니까? 백운은 잠시 생각에 잠겼다. 정식 제자는 열두 명이었소. 열두 명이요? 그렇소. 청운, 화산, 그리고 나머지 열 명 모두 내가 직접 가르쳤지. 막천류와 유청풍이 서로를 바라보았다. 청운과 화산, 그 둘은 알았다. 그러나 나머지 열 명은? 나머지 열 명은 누구였습니까? 막천류가 물었다. 백운이 손가락을 꼽았다. 소림의 달마선사, 무당의 삼청도인 아미의 백운비구니, 개방의 팔대선주, 점창의 자하진인, 그리고 막천류와 유청풍의 얼굴이 점점 굳어졌다. 소림, 무당, 아미, 개방, 점창, 구파일방의 시조들이었다. 그, 그러니까 막천류가 더듬거렸다. 구파일방의 시조들이 모두 스승님의 제자였다는 말씀입니까? 그렇소. 백운이 담담하게 대답했다. 그 녀석들이 각자 문파를 세워서 지금까지 이어온 거지. 물론 내가 가르친 것의 일부만 남아있겠지만. 막천류와 유청풍은 할 말을 잃었다. 구파일방, 정파 무림의 기둥, 그 모든 문파의 시조가 천운무신의 제자였다니, 그것은 무림의 역사를 완전히 뒤집는 사실이었다. 그러니까 유청풍이 말했다. 저희는 모두 스승님의 제자의 제자의 제자인 셈이군요.
그렇게 되네. 백운이 피식 웃었다. 그러니까 다들 내 후배인 거지. 아니, 후배의 후배의 후배. 말하자면 손자뻘? 아니, 손자의 손자의 손자뻘이려나. 막천류와 유청풍의 얼굴이 복잡해졌다. 천하의 검성과 화산파 장로가 손자뻘이라니. 그것도 손자의 손자의 손자뻘. 계산하면 몇 대 후손인지도 모르겠다. 그러니까 내 앞에서 잘난 척하면 안 되는 거요. 백운이 말했다. 다들 내 후손인데 후손이 조상 앞에서 잘난 척하면 쓰나. 막천류와 유청풍이 동시에 고개를 숙였다. 명심하겠습니다, 스승님. 좋아. 백운이 고개를 끄덕였다. 자, 밥 다 먹었으면 수련이나 하자. 빗자루 들어. 식당에 있던 모든 무인이 일어났다. 그리고 빗자루를 들러갔다. 무림맹 무사들도 화산파 무인들도 백가세가 식구들도 모두가 빗자루를 들었다. 백 명이 넘는 사람들이 빗자루를 들고 연무장에 섰다. 자, 시작한다. 백운이 앞에 섰다. 오늘 배운 것을 복습하자. 어깨에 힘을 빼고 허리로 쓰고 물처럼 흐르게. 빗자루가 움직이기 시작했다. 백 명이 넘는 사람들이 동시에 빗자루를 휘둘렀다. 장관이었다. 기묘한 장관이었다. 무림 최강의 검수들이 빗자루를 들고 마당을 쓰는 광경. 그러나 아무도 웃지 않았다. 모두가 진지했다. 그리고 모두가 느끼고 있었다. 무언가가 변하고 있다는 것을. 삼백 년간 잃어버린 것이 돌아오고 있다는 것을.